음, 여기가 저택 외부구나. 괜찮네. 저는 오히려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오, 어 뭐야, 닭이다, 닭!
어디, 어디, 어디?
닭이다! 닭을 잡자. 여기서 막아주고 제가 쫄로 갈게요.
제가요?
이렇게.
제가요?
거기.
어머, 왜 나 쪽으로 오잖아.
막아줘.
잠깐만, 잠깐만. 뭘 막아줘야, 뭘 막아줘야.
막아줘.
<laughs> 빨리, 빨리.
막아줘. 막아줘, 막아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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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뭘 잡아. 어, 무섭게 생겼어. 잠깐만.
여기야, 여기.
얘를 절로 보내.
그렇지.
절로 보내. 우리 집으로 보내자, 얘를. 얘를 우리 집으로 보내자. <laughs> 야, 이씨. 어머. 잠깐만, 얘가. 아, 씨, 어떡해. 얘가. 아, 씨, 어떡해. 저 얘가 뭐 무슨 진짜 닭을 잡아, 씨.
아, 잡았다.
얘가 계란 놔주잖아, 얘 저.
아, 오늘은 치킨이야.
아, 쟤 미친놈이야.
아, 저 친구는 되게 그냥 야생의 인간이네.
아, 쟤 너무 미친놈이야. 누가 여기서 닭을 잡을 생각을 해요, 저거 진짜 근데.
저는 그냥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, 진짜. 아, 진짜, 진짜 미친 원시인인가?
칼이 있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해체까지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. 아, 그래. 원래 이런 열대지방은 과일이 좀 많지 않나?
어, 저거 뭐야? 저거 있어, 저거.
뭐, 뭐.
오빠, 저, 저기 있잖아. 무슨 과일나무 같은 게 있는 거예요, 야자수에.
한번, 한번 내가 한번 도전해봐야겠다. 어떻게든.
오빠, 이거 무기 줘?
어? 아니, 아니, 여기서.
응.
어, 내 거 그, 내 거 그거 막대기 줘봐.
오, 조심.
닿는다.
와, 대박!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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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
와!
와! 무게가 꽤 나가, 씨.
야, 이거 조심해야겠다.
잠깐만, 머리통 조심해, 여기.
조심해.
와!
아, 아깝다.
아니, 저거 오빠 내려올 때 들었는데. 오. 와, 대박이다. 이 막대기 이런 거 좀 이따 가지러 오지 뭐. 시간도 많은데.
한번 맛을 보니까, 와, 이거 너무 맛있었고, 어, 뭔가 밖에서 먹어본 그런 맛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좀 만감이 교차했던 것 같습니다.
가져가봐. 들어와봐. 어떻게 할 거야? 어,
진짜 무슨 뭐 벽이 이렇게 서 있는 줄 알았어요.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커서 솔직히 좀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. 조금 살살살 긴장을 풀게끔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좀 말도 하고 긴장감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제대로 붙어보자. 아, 들어와. 진짜 농담 아니고 무력을 사용해야 된다. 이거 너무 좋거든? 자신 있으면 들어와. 진짜 농담 아니야.
이게 이렇게 무력으로 해서 할 게 아니에요, 형님.
저희는 스파이를 포기하기로 했어요, 그냥.
진짜 설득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. 내가 과연 이 하승진 형님을 제압하고 신보를 부실 수 있을까?
이거 이렇게 막고 있는데
나 지금 아, 나 지금 아, 나 지금 아, 나 지금
깼다.
Yes, sir. 아, 해냈다. 끝났다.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Yes, sir.
와,
이거 좀 놔주시죠, 형님.
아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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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lax, relax, 형님, 형님.
형님.
뭐 정당한 승부로 못 지킨 게 아니고 기습으로 부셔버리니까 진짜 내가 소중하게 아끼는 물건을 누군가한테 뺏긴 느낌? 뱀새끼네 이거 완전.
그리고 어차피 도박이니까 한 번에 갈게요. 여기 홀.
홀구역에 코인 열 개 베팅하셨습니다.
가자, 가자.
맞습니까?
네, 맞아요.
주사위 숫자 사, 사입니다. 베팅 실패하셨습니다.
완전 짝이네.
하...
넌 앞으로 도박 금지다.
진짜 그 속으로 어떤 생각이냐면, 아, 물건 먼저 구매하길 너무 잘했다. 그냥 정신승리를 계속 하려고 했어요. 네, 저, 저 할게요.
덱스 플레이어님 코인 열 개 베팅하셨습니다.
또 이렇게 다 걸더라고요. 아 진짜.
저는 제 판단이 틀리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제 나름의 확률 계산에 의한 베팅이었기 때문에 짝일 것 같아.
주사위 숫자 오, 육입니다.
아, 짜증난다 진짜. 아, 개열받는다. 그러니까 존나 빡치죠 진짜. 나도 나름대로 게임하러 왔는데 무슨 계속 돈을 잃어버리니까 난 진짜 무슨 육체 노동만 하는 놈인가.
내가 봤을 때 넌 도박에 재능이 없어.
아예 없어 보여, 진짜. 오빠는 진짜 라스베가스, 뭐 강원도 다 금지야.
진짜 도박을 왜 이렇게 못하지 나는? 아, 도박을 너무 못, 못해.
지목당한 플레이어는 신현지 덱스님입니다.
존나 괘씸하네, 씨발. 그게 순간적으로 스쳐갔던 생각이, 아, 내가 족밥처럼 보이나? 본인을 배신하고 힘들게 했던 사람들 많은데 그 사람들을 다 배제하고 저희를 뽑을 만큼 우리가 약해 보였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아서. 일단은 시간이 좀 없으니까 내 거를 양도해줄게.
내가, 내가 나가고 싶다니까.
어쨌든 나는 지금 한번 승부를 해보고 싶어. 일단.
덱스 오빠 어떤 사람이야? 덱스 오빠 이꼬르 가몸지. 가오가 몸을 지배한 남자예요 지금.
그래도 현지가 처음에 이제 저 때문에 히든 플레이어로 선택이 돼서 야생에서 힘들게 고생하고 했는데 한 번쯤은 제가 그 친구를 위해서 싸워줄 수 있고 그럴 명분이 충분하고
데스매치를 치러야 하는 탈락 후보는 덱스 님입니다.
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나가서 싸워보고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다면 난 어차피 결승까지 못 갈 사람이었다.
파이팅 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하고 와.
Yes, sir.